늘 푸른 한솔을 슬로건으로 지난 사십 년간 나무와 함께해온 한솔이 만든 한솔참마루, 지금부터 그 생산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무가 좋은 마루 한솔 참마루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백 퍼센트 순수 국산 소나무를 원료로 만든 친환경 마루입니다. 한솔 참마루를 만드는 것은 원목 상태의 백 퍼센트 우리 소나무의 껍질을 벗기고 이를 칩 형태의 작은 조각으로 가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칩에 높은 온도와 압력을 가하여 섬유 형태로 만들게 됩니다. 이 섬유질을 파이버라고 하는데 이 파이버를 높은 열과 압력으로 성형하여 보드 형태의 고밀도 섬유판을 생산합니다. 이를 에이치디에프라고 합니다. 고밀도 섬유판의 뒷면에 후면지, 밸런스 페이퍼와 앞면의 모양지, 데코 페이퍼, 그리고 강화지, 오버레이 페이퍼를 대고 높은 열과 압력의 프레스로 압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한 장의 통판을 엠에프씨라고 합니다. 엠에프씨를 가로 세로로 재단하여 한 장의 마루 규격에 맞는 크기로 가공한 후 일주일 동안의 숙성 기간을 거쳐 최종 제품으로 가공될 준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낱장의 마루의 가로 세로 옆면에 홈을 파서 마루끼리 결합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tenoning 공정이라고 합니다. Tenoning 공정에서 한솔 참마루만의 독자 기술인 한솔 버튼락이 결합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한솔 참마루는 포장 단계를 거쳐 소비자에게 전달됩니다. 한솔 참마루는 수십 년간 이 땅의 정기를 받고 자라온 백 퍼센트 우리 소나무를 원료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한솔 참마루는 변치 않는 푸른 이미지로서 가장 한국적이고 깨끗하며 언제까지나 사람과 자연을 생각하는 최고의 마루, 한솔 참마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